21세기 급변하는 시대에 발맞춰 모두가 함께할 수 있도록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 사람들의 역량을 높여주는 서비스의 중심. 실로암 학습지원센터.
안녕하세요. 저는 도서문화팀에서 일하고 있는 주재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실로암 시각장애인 복지관 평생교육팀 류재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촉각교재 제작팀을 맡고 있는 미술점역사 이인혜라고 합니다.
저는 점역팀에서 교정사로 일하고 있는 김한이라고 합니다.
저는 보조공학부에 소속되어 있는 정보미디어팀 팀장 한승진입니다.
저는 시각장애인용 전자도서를 제작 보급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또 온라인 전자도서 제작 플랫폼 마이픽에서 전체적인 플랫폼 운영과 관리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시각장애인분들이 정보화 욕구가 매우 크기 때문에 그분들의 욕구를 해소하기 위해서 컴퓨터나 스마트폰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고, 온라인으로도 만나 뵙고자 저희 실로암 이러닝센터를 통해서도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시각장애인들에게 필요한 촉각교재, 촉각지도, 다양한 촉각명화 등을 제작 및 전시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서에서 주로 하는 일은 온라인을 통해서 시각장애인분들에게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드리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점자 도서나 데이지 도서 같은 시각장애인들이 보는 대체 도서를 검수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시각장애인들의 책을 제작하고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실로암 학습지원센터는 2000년 국내 최초로 설립돼 시각장애인이 장애를 이유로 학습 환경에서 소외되거나 차별받지 않고 당당히 사회의 일원으로 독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는 시각장애인 전문 학습지원기관입니다. 크게 대체도서 제작부와 보조공학부로 나뉘어 대체도서 제작 및 보급 사업과 정보화 기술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체도서는 일반 활자도서를 읽을 수 없는 시각장애인을 위해 만들어진 도서를 말하는데요. 점자도서, 전자도서, 촉각도서, 녹음도서, 확대도서 등 그 종류가 다양합니다. 점자도서 제작 과정은 크게 점역과 교정으로 나누어집니다. 점역사가 활자도서를 점자로 변환하는 작업을 점역이라고 하고, 점역사가 점역한 도서를 시각장애인 교정사가 검토하고 함께 수정하는 작업을 교정이라고 하죠. 교정을 완료한 점자도서는 점자 프린터를 이용해 출력 작업을 거쳐 한 권의 책으로 완성됩니다.
실로암 학습지원센터에서는 시각장애인의 지식 습득 및 직업활동에 필요한 학습서와 전문서적, 제2외국어 서적뿐만 아니라 음악학습 및 연주활동에 필요한 점자악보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도서를 점자로 제작하여 보급하고 있습니다. 점자만으로는 도형이나 사진 같은 이미지를 표현하기가 어렵겠죠? 촉각도서는 입체 복사와 3D 프린터 등을 활용해서 도형이나 그림을 손끝으로 만지며 읽을 수 있도록 제작한 도서를 말합니다. 실로암 학습지원센터에서는 학습에 필요한 촉각도서 외에도 일상생활에 활용할 수 있는 촉각지도를 제작하기도 하고 시각장애인들이 미술작품을 감상할 수 있도록 촉각명화를 제작하여 전시회를 개최하기도 합니다. 최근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전자도서는 활자도서를 전자문서 형태로 가공한 도서를 말합니다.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시각장애인을 위한 전자도서 제작 봉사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실로암 학습지원센터에서는 온라인 전자도서 제작 플랫폼 마이픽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은 마이픽을 통해 인터넷이 연결된 곳이면 언제 어디서나 비대면으로 대체도서 제작 봉사에 참여할 수 있고, 이렇게 제작된 도서는 전국의 시각장애인이 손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아이프리 전자도서관에 업로드됩니다. 실로암 학습지원센터는 녹음도서를 제작할 수 있는 스튜디오 설비를 갖추고 있는데요. 꾸준한 교육을 통해 전문 낭독 봉사자를 양성하는 등 시각장애인에게 보다 다양하고 수준 높은 녹음도서를 보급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보조공학은 다방면에서 시각장애인의 생활을 편리하게 해주는 따뜻한 기술입니다. 실로암학습지원센터에서는 화면 읽기 프로그램, 화면 확대 프로그램 등 보조공학 소프트웨어를 개발, 보급하고 있습니다. 또 점자정보 단말기, 휴대용 확대 독서기 등 보조공학 기기를 대여하고 수리하는 업무도 하고 있고요. 이용자의 컴퓨터를 원격으로 점검하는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로암 학습지원센터에서는 시각장애인의 정보 활용 능력 향상을 위한 컴퓨터 모바일 교육, 직업 경쟁력 향상을 위한 자격증 교육 및 직무 연수, 기초문해 능력 향상을 위한 성인 문해 교육, 취미 분야 확대를 위한 문화여가 프로그램 등 다양한 평생교육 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각장애인이 시간과 공간의 제약 없이 원하는 교육과정에 참여할 수 있도록 접근성을 고려한 온라인 교육 사이트 실로암 이러닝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요 콘텐츠로는 PC와 스마트폰의 활용을 위한 정보화 교육과 외국어 회화 교육, 점자 교육 등이 있습니다. 실로암 학습지원센터에서는 시각장애인의 학습 외에도 뉴스, 도서, 여가정보 등 다양한 콘텐츠를 실로암 포네, ARS, 아이프리를 통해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로암 포네를 통해 뉴스, 녹음도서, 라이브 방송 등 이용자의 욕구를 반영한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프로야구 중계석, 학습광장, 포네 노래방, 정보마당 등 다채로운 콘텐츠로 시각장애인의 일상이 더욱 풍요로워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운 경우에는 ARS 서비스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시각장애인을 위한 웹사이트 아이프리를 통해 전자도서관, 커뮤니티, 재활정보, 증권, 금융정보 등 보다 폭넓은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로암 학습지원센터는 시각장애인들의 재활과 자립을 위한 길잡이입니다. 전문성과 IT 기술을 접목하여 시각장애인들의 학습권을 보장하고 비장애인과의 정보 격차를 해소하고자 합니다.